이공이일 고일 구월 통합과학모의고사 이 번 문제입니다. 선생님 교재는 사십오 번이고요. 그림은 어떤 별의 진화 과정을 단계별로 나타낸 것이다. 자, 별의 진화 과정입니다. 자, 성운부터 해서 맨 끝에 중성자별까지. 그죠? 자, 우리 중간에 한번 체크해볼까? 초거성 보이네, 초거성. 그죠? 초거성 보인다는 거는요, 이 주계열성이, 그죠? 질량이 태양보다 한 열 배 이상 되게 무거운 별인 거죠. 그죠? 될까? 이렇게, 이렇게 한번 체크하시고 바로 갑시다. 기억번에 질량이 태양 정도인 별. 자, 바로 틀렸죠. 그러면 이게 초거성이 아니라 이게 적색거성 나와야죠. 그 다음에 뒷단계 나오면 안 되죠. 그죠? 적색거성 나온 다음에 행성상성운 백색왜성 이렇게 나와야죠. 그죠? 틀렸네요. 이번에 A 과정에서 성운이 수축하여 중심으로 놀란다. 그렇지. 그렇지. 성운이나 요 다음에 원래 원시별 있죠. 원시별. 됐죠? 얘들의 에너지원은요, 중력 수축이야. 수축하면서 온도가 올라가죠. 온도가 올라가서 한 천 켈빈쯤 되면 원시별. 더 더 더 더 가서 한 천만 켈빈쯤 되면 드디어 핵융합 반응을 하는 거고, 그러면 주계열성 이렇게 하는 거죠. 됐죠? 성운 수축 올라오는 거 맞습니다. 되겠죠? 자, 뒤번에 철보다 무거운 원소는 초신성 폭발. 그렇지. 어디까지? 우라늄까지. 그죠? 됐죠? 맞는 말입니다. 따라서 이공이일 고일 구월 통합과학모의고사 이 번 문제 선생님 교재 사십오 번의 정답은 니은과 디귿이 맞습니다.